딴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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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 유튜브.
아, 아, 오늘도 일해야 돼. 돈 벌러 가야 되는데 오늘은 내가 일할 곳이 이 집인가? 아, 돈 벌기 너무 힘들어. 남의 집에서 일하는 게 제일 힘들어, 제일 힘들어. 오늘은 이상한 주인만 아니면 될 텐데. 어, 맨날 이상한 주인만 만나가지고 말이야. 아, 집이 어떻게 생겼나 일단 볼까? 일단 마당 진짜 넓은데 뭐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인가? 설마 여기 있는 걸 다 내가 하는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오, 집인가 보다 여기가. 우와. 오, 안녕하세요.
어, 너가 오늘 일하는 애, 앤가?
어, 맞아요. 저 오늘 여기 일하러 왔거든요. 어떤 일 시키실 거에서, 거예요?
너는 오늘 그냥 농사해라, 농사.
아, 농사요?
여기.
그냥 여기 있는 것만 하면 되죠?
그래, 그래. 음, 여기 있는 거 다 하면 다.
아, 다요?
어.
어, 뭐 하나도 안 하셨던데, 일을.
아, 내가 좀 귀차니즘이 있어서.
아, 그래요? 이거 뭐 씨앗은 어떤 거 심을까요?
씨앗은 여기 있는 거 하면 돼, 여기에. 상자에 다 넣어놨으니까.
아, 진짜네요. 감사합니다. 어, 근데 밀밖에 안 드시나 봐요.
어, 나는 밀을 좋아해서 말이야.
아, 정말요? 그러면은 제가 심고 다 말해드릴게요. 좀만 계세요.
어이.
아, 뭐야. 뭐 더럽게 힘든 걸 시켜. 이 땅 넓은 땅을 언제 해? 어, 너무 많은데? 어, 이거 언제 하지? 너무 큰데 농사 땅이? 어, 아싸, 씨앗 나왔다. 이 씨앗은 내가 집에 가져가야겠어. 어, 근데 이거 저 너무 커. 뭐야, 이거 벌써 호미를 다 써가잖아. 말도 안 돼. 어? 이 아래쪽에 물이 없나? 뭐야, 왜 이거 이렇게 되지? 물이 있는데 농사가 안 되는 것 같다. 기분 탓인가? 아, 내가 밟았구나. 아닌가? 젖은 거 맞겠지? 자, 해야지. 그래도 열심히 하자. 돈 벌어야 되니까. 나는 요번에 사고 싶은 게 있단 말이야. 컴퓨터도 새로 바꾸고 성형수술도 해야 되니까 돈을 모아야 돼. 알바를 열심히 하자. 헐, 뭐야. 어떻게 벌써 호미를 다 썼잖아. 이거 아저씨가 뭐라 하는 거 아니야? 아저씨가 뭐라 하겠지? 어떡하지? 뭐라 하면 안 되는데. 일단 물어보자. 저, 저, 저기 아저씨.
어, 왜 그래?
어, 저 호미를 벌써 다 썼어요.
아, 벌써 다 썼어?
오, 요거 너무 넓어요. 사기 이거 어떻게 합니까?
아,
돈 많이 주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 이걸 써보렴, 이거, 이거.
어, 뭐예요? 우와, 어, 이거 되게 비싼 거 아니에요?
아이, 괜찮아, 괜찮아.
어, 진짜 이거 한번 쓸게요.
아이,
우와, 아싸. 헐, 나 이 괭이 한 번도 써본 적 없는데 여기 아저씨 진짜 부잔가 보다. 우와, 저기서 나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데. 오, 빨리 캐야지. 어, 뭐야, 왜 안 되지? 어, 뭐야 이거? 우와. 오, 한 번에 여러 개가 되잖아. 오, 완전 좋은데? 아싸. 우와. 우와. 우와, 완전 좋다. 뭐야, 벌써 다 썼어. 어떡하지? <laughs> 아저씨! 제 말 들리나? 아저씨!
아이, 왜 그래, 왜 그리.
저 벌써 다 썼어요.
아유, 또 벌써 다 썼어?
네.
아, 이거, 이거 써보렴.
우와, 다이아다. 헉, 이건 진짜 비싼 건데. 아저씨 진짜 부자신가 봐요.
아이, 내가 좀 부자지.
어, 진짜요? 우와, 돈 되게 많다. 아싸, 다이아 괭이다. 우와, 빨리 써봐야지. 우와, 이거 범위가 넓잖아. 여기 한 번 더. 헛, 헛. 우와, 우와, 우와. 근데 이거 왜 땅이 안, 안 되냐, 제대로. 이거 이상하다. 아저씨 땅 되게 썩은 땅인가 봐요. 이상해요. 우와, 근데 되게 좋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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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좋은데, 이 아저씨. 우와, 나 힘들다고 이거 곡괭이도 다, 아니, 호미도 업그레이드 시켜주시고 되게 친절한 아저씨다. 우와, 일단 땅을 심어볼까? 아니야, 일단, 음, 씨앗만 심어야겠어, 아저씨. 아예 힘들지 않게 나한테 이렇게 친절을 베풀어 주셨는데 내가 일을 열심히 해야지. 이히, 핫. 아저씨를 위해서 일을 열심히 하자. 나를 믿고 이런 아이템을 주신 거잖아. 아저씨 너무 친절해. Very kind하다고. 우와, 되게 좋은 아저씨다. 다행이야. 좋은, 오늘은 좋은 아저씨를 만난 것 같아. 비록 일은 많지만 정말 친절한 아저씨야. 이런 아저씨 밑에서는 언제든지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좋다. 어, 씨앗도 많이 심었네, 벌써.
이거 근데 농사 땅이 이상해. 이거 왜 이래. 되게 썩었다. 근데 땅은 이거 되게 싸구려 땅을 잘못 사신 것 같은데. 분명히 물은 있는데 왜 농사가 안 될까? 이상해, 이상해. 우와, 이만큼. 우와, 되게 많이 심었어. 헛. 오, 오, 이만큼 한 줄 다 심어간다. 에헤, 신난다. 열심히 일한 느낌이야. 뭔가 생각보다 빨리 했어. 우와. 오, 뭐야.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잖아? 뭐야, 아저씨한테 가야겠다. 뭐야, 벌써 나 퇴근 시간이야. 어, 이거밖에 못했는데. 뭐 며칠간은 여기서 일할 수 있겠다. 아저씨는 분명히 돈이 많으니까 나를 쓸 거야. 여기를 이제 다 내 농사로 이제 채우면 되겠지? 아저씨한테 말하고 일단 오늘은 집을 가야겠다. 아저씨, 저 벌써 집 가야 돼요.
음. 어, 벌써 그렇게 시간 됐니?
네, 오늘 벌써 시간이 늦게 퇴근할 시간이 돼가지고 내일 또 와서 도와드릴게요.
응, 그래, 오늘은 그만 퇴근하라, 그럼.
어우, 감사합니다. 아저씨, 내일 봬요.
아이,
고마워요. 내일 또 올게요. 제 여기서 저 일 많이 할 거니까 꼭 저만 써주세요.
아이, 알았다.
아, 안녕히 계세요.
잘 가라.
네. 우와, 아저씨 되게 친절하다. 내일도 여기서 일해야지. 아주 재미있는 일이었어. 내일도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벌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저는 이만 가볼게요. 모두 안녕. 도와주신 레네님도 고마워요.